낚시 준비 아직도 번거롭다면 써본 사람만 아는 차이고품질 다기능 낚시 도구 상자 하나로 해결하는 낚시 도구 세트. 낚시 도구 정리 어렵지 않으셨나요? 다양한 장비를 깔끔하게 수납할 공간이 부족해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이 제품이 해답이 될 것입니다. HISTAR 휴대용 다기능 낚시 태클 박스가 모든 정리 고민을 해결합니다. 내압 고밀도 소재로 강한 중력에도 견디며 모든 낚시 장비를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오 단으로 구성된 다양한 레이아웃과 검정 빨강, 노랑 녹색, 옐로우 그린 색상으로 사용자의 스타일과 필요에 맞춰 선택 가능합니다. 대용량 수납이 가능해 다양한 도구를 한 번에 담을 수 있어 정리 걱정은 이제 끝입니다. HISTAR 태클박스로 더 스마트하게 낚시를 준비해보세요. 모든 낚시 도구를 한 곳에 효율적인 정리의 끝판왕. 낚시 애호가 여러분만은 장비 관리와 보관이 어렵진 않으셨나요? 복잡한 보관 문제로 인해 낚시 시간을 낭비하는 분들도 효과적인 솔루션을 찾고 계실 겁니다. 대형 낚시 태클 상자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 넓은 다기능 용량을 자랑하여 다양한 도구와 장비를 효율적으로 정리해 복잡한 보관 문제를 해결합니다. 고품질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해양 보트 낚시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나 장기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스탠드 막대 홀더와 컵 홀더도 포함되어 있어 낚시 중 필요한 물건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해양 환경에서 효과적인 솔루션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대형 낚시 태클 상자로 새로운 효율성을 경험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 낚시인들을 위한 필수 아이템 LEYDUN 이십 리터를 소개합니다. 해수로 인한 장비 손상이나 공간 부족에 시달리셨다면 이 제품이 해결책입니다. 해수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고품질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대용량 수납으로 다양한 낚시 도구를 손쉽게 보관할 수 있으며 스탠드 로드 홀더가 제공되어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하나의 상자로 모든 장비를 관리하세요. LEYDUN 이십 리터와 함께 낚시에 대한 완벽한 준비를 시작하세요.